뭐 설득해야 되지, 또 그런 나라들을 또 설득해야 되지, 굉장히 복잡한 일들이 벌어집니다. 그게 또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요. 그런데 여기 한 여자분이 계신데 이분이 간단한 방법을 통해서 이 죽어가는 아이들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를 해줍니다. 그게 뭐냐면 비누로 손 씻는 거예요. 바로 아프리카 말리 출신의 미리암 스티데라고 하는 분인데요. 이 여자분이 아프리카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공중보건학입니다. 영국에서 공부하고 와서 이걸 시도하는데요. 비누로 손을 씻는 겁니다. 손만 씻어도 장염이 안 걸린다는 거예요, 아이들은. 그리고 아이를 받을 때도 그 조산하는 그런 분들도 손을 씻고 아이만 받아도 많이 안 죽는데요. 근데 아프리카나 이런 데는 지금도 그런 게 없다는 거죠. 여러분, 사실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말하더라고요. 화장실 다녀온 후 비누로 손을 씻는 사람은 다 중에 한 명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혹시 들어오면서 누구랑 악수한 적 있습니까? 여자들 잘 모르겠지만 남자들은 사실 잘 안 씻어야지. 옆에 누가 있으면 분명히 씻어요. 근데 없고 혼자 들어갔다 나오면 그냥 나옵니다. 예. 5명 중에 1명, 4명 안 씻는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악수할 때 조심하시고. 근데요, 지금 이 비누가 없어서 사실은 이 나라들이 그런 건 아니에요. 비누는 있다고 합니다. 지금 아프리카의 비누 보급률이 꽤 높아요. 비누가 없기 때문에. 인도 같은 경우도요, 인도 가정의 90%가 비누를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케냐는 94%가 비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심지어 비누 사용이 가장 적은 나라인 에디오피아에서도요, 50%가 비누를 사용합니다. 그러면 왜 사람들은 비누가 있는데 손을 씻지 않을까?